앞으로 이렇게 살아야 하나? 내가 장애가 있어서 합방 못하는 거야. 나는 진짜 방송 시작할 때는 꼭 방송하면서 성장해야지 그런 생각도 안 했죠. 진짜 그냥 나 방송하잖아. 헤헤헤 방송 재밌다 헤헤헤 취미라고 생각하고 가볍게 방송을 시작한 것뿐이어가지고 <gasps> 해발이들이 자꾸 나보고 사람한테 다가가서 친구 사귀라고. 근데 이거 사실은 생각도 있긴 한데 나는 태어날 때부터 사람을 좋아했거든. 지나가는 사람한테도 안녕하세요 밝게 인사도 하고 친구들한테도 안녕 안녕 오늘 뭐 하고 놀까 해맞고 밝았거든. 근데 그러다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친하게 지내고 있다가 어떤 남자가 장애인 샵을 하기 시작하고 장애인 샵을 해도 뭐 어때 하고 나도 그 남자를 무시하거든. 그렇게 책에 안 쳤거든. 어깨 톡 하고 지나가려고 했는데 남자가 내 얼굴을 주먹으로 때리더라고. 아 물론 당연히 안 참고 나도 때렸지. <laughs> 나도 때렸지. 이거 주먹으로 때리고 막 이게 머리도 쥐어잡고 이게 헐키고 진짜 난리 났죠. 내가 가만히 있겠니? 나도 그랬지. <laughs> 걱정하지 마. 나도 참지 않고 싸웠지. 근데 싸우고 나서 가만히 생각을 할 시간을 가지는데 앞으로 이렇게 살아야 하나? 그렇게 생각하고 한번 친구들을 봤거든? 이십 분간 보이더라고. 내가 다가가서 반갑게 웃어주는 거는 친구들이 아 얘는 좀 불편한데 뭐 그래도 친하게 지내야지 하하하 그런 불편해하는 친구들이 종종 보이더라고. 그래도 괜찮을 거야 하고 피해줘 지내고 있는데 이제야 알겠더라고. 나랑 친하게 지낼 수 없다는 걸 알았지. 내가 장애가 있어서 친한 친구 한 걸 오래 못 가겠더라고. 그냥 나랑 같이 있어서 지내는 것뿐이었죠. 아 그냥 받아주는구나. 어쩔 수 없지. 점점 피하기 시작한 거야. 일부러 피한 건 아닌데 근데 굳이 그런 것이 얘기와서 합방하면서도 솔직히 말하자면 가끔은 있죠. 나한테 청각장애 있다는 걸 듣자마자 아 그럼 잘해줘야겠다. 그럼 많이 챙겨줘야겠다. 그런 거 좀 살짝 보여가지고 그래서 나는 마크에서 사람 보여도 안 다가가는 이유는 다가가도 될까? 당연히 방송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내가 다가가도 그냥 아무렇지 않게 받아주겠지. 근데 혹시나 있을 수도 있잖아. 당연히 좋은 비제이도 있지만 마지 못해 친하게 지내주는 비제이 있을 수도 있잖아. 그게 잘 모르겠더라고. 자연스럽게 내가 다가가지 않고 가만히 보기만 한 거야. 어제 배그 이벤트 전에도 내가 먼저 다가가지 않은 것도 불편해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들었죠. 만약에 비제이가 진짜 나를 괜찮게 생각하고 있는데도 사람들이 아 쿠라님이 청각장애 있는데 잘해줘야 돼요. 나는 그것도 좀 그렇더라고.
또 다른 의미는 나 때문에 그 비제이 방송에서 내가 나오니까 시청자 떨어진 적이 좀 있더라고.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은 나 때문에 채팅 금지 먹은 사람들도 많았죠. 호기심인거나 아니면 궁금해져 물음표 쳤더니 채팅 금지 당하신 분들도 많았죠. 방송에는 시청자가 중요하는데 잘못하면 비제이들이 나를 불편해하고 그러지 않을까 해서 나 아직도 비제이들을 보면은 어렸을 때 마지못해 반가워하는 친구들이랑 좀 겹쳐 보여가지고 장애를 가지고 싶어져 가지고 태어난 것도 아니고. 그러면은 나는 앞으로도 좀 더 다가가야 하나? 이거 솔직히 말하자면은 내 주변에 친한 친구들은 내가 먼저 다가간 게 아니라 다가와서 친하게 지내는 거야. 회무리도 먼저 초대하고 싶다 그런 얘기 아니었으면 친할 일도 없었을 거야. 친하게 지내지 않는다고 나를 싫어하는 사람인 건 아니다. 그래? 그러면은 질문 있죠? 아프리카 보면은 비제이들이 다 합방하고 또 친하게 지내는데 나는 합방 그렇게 많이 못한다는 거는 아직 친한 친구 없어서 합방 못하고 있는 거야? 아니면 내가 장애가 있어서 합방 못하는 거야? 난 그게 궁금해.
합방은 원래 어려워요.
아, 합방이 원래 어려워? 아, 그래? <laughs> 아, 그래? 아, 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에? 나는 항상 비제이들이 합방 많이 하길래 장애가 있어서 나한테 합방 하자고 말 못하나? 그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어라? 이거 아니었죠? 좋아! 그러면은 앞으로 좀 더 연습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앞으로 좀 더 화이팅 하겠습니다. 힘차게 인사하고 합방도 같이 하고 좋아. 나 사실 일 년 동안 안 좋은 생각을 너무 많이 했거든. <laughs> 그래도 앞으로도 잘 부탁합니다. 네, 앞으로도 재미있는 콘텐츠에서 봅시다. 네, 좋아요. 끝.